슛! 필수 랜덤 유닛 렌유, 어, 렌유 캐릭터들을 랜덤으로 제가 뽑아 드릴 테니까 그 캐릭터를 강제로 가면 됩니다. 예, 뭐 사용하시는 건 알아서 하시면 되고, 어, 뭐 재료로 써가지고 상위를 올리든지 그거는 어, 자유입니다. 나머지 상위도, 상, 나머지 상위도 자유예요. 그럼 이제 빨강, 보라, 파랑, 노랑 순으로 할게요. 빨강, 보라, 파랑, 노랑 순. 어, 빨강 슛! 아, 뭔 율자야. 슛! 부릉야. 어, 부릉야. 다음 파랑 슛! 옌. 다음 노랑 이치고. 라인업들이 다들 아주 그냥 살벌하네. 아, 부릉야는 렌유 막 갈기면 안 되는데? 변이랑 이런 거 재료 생각하면 너무 비싸가지고 얘가. 부릉야랑 잘 어울릴 만한 초불제 쪽이 있나? 아니, 초월은 솔직히 푸초 가면 되는데 푸초 가려면 정가를 못 치니까 푸초는 빼야 될 것 같고. 그럼 없는데 딱히? 에제 정도가 있긴 하네. 근데 에제도 배 필요하잖아. 어떻게 샘플이 나배드야. 샘플이면 젖병신이지. 씨발 레이줄 두 개 찍어야 되는데 저 새끼를 어떻게 가. 그 이제 체젠, 체젠 캐릭이어가지고 리젠 효과 받을 수 있는 애가 낫지. 루피 하나면은 메젤란. 오케이, 메젤란부터 갑시다. 레이주 출발해야겠다 이거. 부릉야로 안 가도 되긴 하는데 율자로 그냥 쓰기에는 뭔가 좀 그래. 에, 맛도 별로 없고. 율자 그냥 쓰기에 라인딜 십오 퍼센트 확률로 이십오만 데미지면은 드래곤이 범위스턴 넣을 때 십팔만 넣는데? 그냥 부릉야 가죠. 애초에 지금 당장도 부릉야 가려면은 배 필요해가지고 레이주를 일단 배 따, 크립 따고 배 안 나오면은 하도부터 돌려야지. 아! 아, 이거 시작부터 쎄하다. 섬섭 여덟 개를 뭔, 여기도 뭐야? 오호, 같은 운명인가?
비제이님 배 못 먹잖아요.
그래서 아이스버그 먹으려고요. 아이스버그!
Nope.
아! 야, 슈스이가 웬 말이냐? 어? 레이즈. 오케이, 딱 알았다. 이거 부릉냐, 그 에제, 코알라. 어쩐지 우섭 특별을 두 개나 줬네. 이유가 있었구만. 배만 나오자. 제발! 해적선! 오! 그래, 나올 땐 또 나와야지. 내가 렌유 나오라 했어? 어, 해적선 하나 정도는 나와야지. 아, 저기는 아예 그냥 이치고, 아니 저 바쿠에 노리려고? 안 뜨면 애연 간다는 마인드인가? 아, 근데 이치고 자체는 이렇게 보면 좋긴 하다. 안 뜨면은 저거 그냥 애연 간 다음에 이치고 그냥 끝들러 써도 되잖아.
제발 뜨지마! 뜨지마! 없다 없다 없다. 휴! 저기는 지금 고도할 때가 아니죠? 아, 그럼 나는 클린하게 이십 라에 이십일 화쯤에 한 고도 좀 때려볼까? 간다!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어어, 나쁘지 않네. Not bad. 어, 나쁘지 않아. 여기서 이제 베이비 파이브. 아! 아오초 가고 싶다. 부릉냐 아오초면은 야무지긴 하네. 배 안 떴나 본데? 아니야, 보상에서 써니어 나올 확률이 있어. <laughs> 깨꾸도 좋아요. 깨꾸. 깨꾸 아니면 베이비 파이브. 깨꾸 아니면 베이비 파이브. 아이 쉣. 어, 불구리 팀 좀, 어, 팀 없네.
짜잔.
아, 일단은 써도 돌리자. 어, 이거 돌려야 될 듯. 슛! 오! 슛! 아, 이러면 오히려 신호부로 가야겠네. 야, 부릉냐면 차라리 오뎅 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나올 수만 있으면. 그죠? 근데 오뎅이 너무 비싸긴 해. 나오기가 힘들어. 랜덤 유닛, 율자. 일단 율자는 됐고. 나전으로 마방에다 이감 넣 챙겨주고.
ドローン戦場に到着しました。
자, 부릉냐. 아, 부릉냐 신비함 마뎀 딜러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빠르게 공중이동이 가능합니다. 빠르게. 그리고 마나 스킬 딜러입니다. 예, 마나 스킬 딜러인데 이제 마나 회복, 어, 마나 회복 효과도 달려있고, 단일 데미지가 세가지고 보스나 스토리, 광폭화 이런 거 처리를 굉장히 잘하는 편입니다. 예, 단점은 이렇게 주차하기가 힘든다는 점. <laughs> 음.
その前に、お前らの 喜ぶ顔が見たくねえんだよ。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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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루가 많이 없긴 한데 갈 수 있으면 오뎅을 가는 편이, 부릉냐의 마나 리젠이랑 이 오뎅의 마나 스킬, 아, 궁합이 괜찮을 것 같거든. 이런 개새까지 결국 이렇게 만드는구나. 아, 오케이지. 최고의 보루 아니야? 오,
ブローニャ、戦場に到着しました。
비슷했을 거야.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은 파랑은 옌 들고 있고 그냥 물딜로 가는 크제입니다. 여기는 부릉냐 나왔어요. 여기는 이치고 있고 애연 가는 듯. 이구
力に屈したら
오도고니 말했다 의미가 내다로. 이거 이감 채우려면은 그냥 네코마무시 하나 가야겠는데? 그냥 오뎅에 네코마무시 찍고 털면은 깔끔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근데 바로 만들지 말고 네코마무시 찍고 만들죠. 이감 때문에 지금 이감 삼십 퍼센트 채워야 돼. 오뎅 가는 순간. 아, 뭐 오뎅이 어쨌다고? 오뎅이 어쩌고 뭐 어쨌다고? 이감 여기서. 근데 이거 오뎅 갈 거면 안 합치게 더 셀 텐데? 추들 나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지금 두부를 올린다 해서 폭증됨 받을 만한 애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오뎅이소로 됐어. 이 정도면은 일단 나오자마자 쿠마로 당기고 여기 아래만 보스는 뭐 오뎅했다가 그냥 부르냐면은 순삭이지 순삭. 보컬 한 방은 쏴야 되니까 깔끔하게 몇 가지만 삭제 치고요. 마나 스킬 한 번 더 보여줘! 부릉야 힘내! 아 늦었다. 아 좀만 더 빨리 썼으면. 음 이게 부릉야가 스킬이 터져야 리젠이어가지고 잘 터져야 돼. 자, 그럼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